춤으로 이성에게 어필을 해본 적 있어요?
춤을 췄는데 이성이 좋게 봐준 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건 그냥 일상 아니에요, 일상?
저는 전혀 없었어요.
저도 즐거워서 그냥 췄던 것 같아요.
철벽치네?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뭐가 되니?
편지.
네. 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춤을 이야기하는 리아리티쇼. 안녕하세요. 리아리티쇼의 호스트 리아킴입니다. 네. 오늘 정말 너무 특별한 게스트들을 모셨습니다.
예.
시청자들한테 어떻게 한마디씩.
둘, 셋, Best of all.
베스트 보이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더보이즈입니다.
더보이즈 큐라고 합니다.
더보이즈의 주학년입니다.
아, 와줘서 진짜 너무 고맙고, 네, 여기 이제 곽정은님.
둘, 셋.
아, 역시!
와!
아니, 이거 뭔가 되게 막 현란한데 전 그런 게 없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어렵게 모신 전문가분이시고요.
어, 아닌데.
아니에요?
쉽게 왔습니다. 쉽게. 쉽게.
사실 더보이즈하고는 약간의 인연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 데뷔 전에 좀 트레이닝 기간이 있었고.
그쵸? 완전 연습생 초창기에 열심히 다리 찢기 하고.
아니, 왜, 왜 다들 여기 오는 아이돌들이 다 다리 찢기만 기억해? 나랑.
근데 저는 잘했거든요, 다리 찢기를.
어, 잘했지. 맞아, 잘했지.
근데 이제 멤버들 고통스러워하는 거 보면서
고통스러워.
즐거웠어?
편하게 있었죠, 누워서.
아, 학년이 자, 다리 찢기 잘했어.
아팠어요. 저는 고통스러웠습니다.
아, 고통스러웠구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나봐, 나봐!
얘들아, 큐처럼 해, 큐처럼.
야, 뭐야?
그때 보고 사실 데뷔하고 너무 바쁘니까 사실 못 만났었어요.
맞아요.
못 만났다가 최근에 투애니원 콘서트랑 어,
맞아요. 콘서트하고 이제 애프터 파티가 있어서 그때 이제 그리고 샵에서 그 샵에서 인사를 했는데 쌤 너무 오랜만이에요 이러고 어.
음, 샵에서 몇 번 마주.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유튜브 나올래? 이래서 어 너무 너무
어, 맞아요. 바로 섭외.
그렇게, 그렇게 나왔어?
너무 좋죠 이랬는데 바로 다음 스케줄로 잡은 거예요.
바로 섭외하는 게 제일 직방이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빠르게 해서 어 역시 쌤 빠르구나 <laughs> 생각했죠.
피디님, 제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거 알아주셔야 돼요. 제가 샵에서 또 이렇게 더보이즈를 섭외를 했, 했답니다. 최근에 엄청난 투어를 하고 오지 않았어?
맞아요. 월드 투어를 하고 곧 컴백을 합니다. 아마 이거 나갈 쯤에는 컴백을 했겠죠?
짙은 어둠 속에 시작되는 way. Just catch the flame. 또 다른 세상을 비춰 난 더 높이 타오르게. Yeah.
컴백을 했습니다.
와. 신곡이 어떤?
저희 타이틀곡은 트리거라는 곡인데 이번엔 그냥 엄청난 퍼포먼스, 힘든 퍼포먼스예요, 사실.
오.
제가 느꼈을 때는 가장 힘든 안무인 것 같아요.
또 백구형님이 혹시 작업을 하셨나요?
네.
아, 네. <laughs>
구영쌤이 또 멋있게 잘 짜주셨는데 역시 멋있는 거는 쉽지 않다. 그래도 잘 해내려고 이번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어, 네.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와. 사실 좀 서로 어색하실 수 있지만
저는 안 어색해요. 연애의 참견을 이제 열심히 보면서 밥 먹으면서 어? 왜 저러실까 다들 이러면서 이렇게 봐서 그쵸.
욕하면서 보는 재미.
나였으면 이렇게 얘기했을 텐데 막 이렇게 하면서 많이 봐가지고 사실 어색하지는 않아요.
아, 연차 보시는구나. 너무 반가워요.
네.
저는 뭐 뭔가 이모라고 생각해 이런 느낌으로.
안녕하세요. 그러면 편안하게.
편하게 말 놓으세요. 저도 얘네들한테 말 놓거든요.
아유, 저는 누구한테도 말을 잘 못 놔가지고 전 썸남한테도 계속 존댓말 하잖아요. 오늘 한번 놔볼까?
아, 저는 제작진들이랑 뭐 사전 미팅할 때 저 만나보고 싶다고 얘기하셨다고.
당연히 뭔가 이 시대의 가장 핫한 댄서고 여성으로서 이렇게 되게 긴 시간 동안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다는 점에 있어서 아, 이분에게 뭔가 배울 게 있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앞으로도 뭔가 기대되고 또 이제 뭔가 자신을 드러내는 일뿐만 아니라 또 여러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저하고도 뭔가 공통점이 있지 않을까.
어? 그래요? 어. 공통점이 저는 이제 많이 영상 배- 봤거든요. 최근에 이제 하시는 행보들이 그 전에 하셨던 방향이랑 조금 다르게 많이 가셔, 가고 계시더라고요.
많이 바뀌었죠.
근데 최근에 말씀하신 내용들이 되게 공감이 많이 가요. 저도 아침마다 명상하거든요. 명상 얘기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멋있습니다.
명상해?
명상해?
아니요, 해보고 싶어요.
어.
근데 이게 제가 가끔씩 정신없고 이럴 때 하긴 하는데 계속 다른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하면서. 그래서 어, 원래 이게 계속 하다 보면 아, 아 그래요?
어, 원래 그래요. 원래 그런 거예요. 네, 그건 전혀 문제가 안 되고, 왜냐면 눈 감았을 때 생각이 사라졌다 해도 눈 뜨고 다시 뭐 그러니까 그때 왜 그랬을까? 막 이런 생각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생각이 사라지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저는 막 덜어내는 게 이제 명상의 의미인 줄 알아서.
그렇지 않아요. 그게 좀 잘못 알려져 있기도 한데 뭐 오늘 그 얘기도 약간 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아요.
뭔가 이 명상과 춤과 뭔가 우리의 삶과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일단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너무 기특하다.
왜요?
우리 조카들은 이모, 고모가 명상 선생님이어도 명상을 안 하는데 이미 명상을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어린 나이에.
왜냐면 또 이제 정, 정신없이 막 지내다 보니까 이게 정신없이 지내면 막 차는 게 정신없이 차버려가지고 어, 어떡하지 혼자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호텔방에 들어가면은 명상 그 유튜브 소리 켜놓고 뭐 이렇게 하세요, 뭐 저렇게 하세요 이러면 근데 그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도 이 사람이 얘기해주니까 어 이렇게 내가 해야 되는구나 하고 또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명상이 원래 이런 건가? 이제 혼자 계속 이를 생각하면서 했죠.
저는 춤출 때 명상하는 기분이 들어요.
어떤 점에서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느 날 하루는 제가 맨날 대회 나가서 사람들한테 배틀에서 일 등하는 춤만 오랫동안 추면서 살았거든요.
궁금해요, 완전.
그러다가 제가 막 이렇게 춤을 추는 모습을 보고 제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너는 춤을 진짜 잘 추는데 즐거워 보이지 않고 즐겨 보이지 않는다. 근데 딴 거 다 필요 없고 딱 너를 위한 춤을 한번 춰봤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진짜 찐친이다. 이런 얘기를 해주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았을 텐데.
어, 너무 완전 찐친이에요.
그 순간 뭔가를 탁 봤네요.
우리도 약간 살면서 남한테 보여지는 삶, 내가 이렇게 행동해야 이 사람이 날 좋아할 것 같고 내가 이렇게 뭘 해야 이런 것처럼 춤을 제가 그렇게 추고 있었던 거예요. 내가 이렇게 춰야 멋있게 보이고 잘 춰 보이고 이런 것들만으로 가득 찬 춤을 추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친구가 그거를 한번 딱 해머를 딱 내 머리를 때리고 나서 그때부터 생각을 완전 바꿨어요. 난 내 춤이 뭘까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그냥 집에서 혼자 음악 틀고 이렇게 춰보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느꼈던 게 이게 명상 같다라는 느낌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
되게 스마트하시다는 생각이 드는 게 아까 뭐 내려놓는다 이런 얘기도 많이 했지만 내려놔지는 게 목표 자체가 되는 게 아니라 하다 보면 그게 결과적으로 되는 거거든요.
음, 네.
이 순간 그저 존재하려고 하다 보면 결과적으로 내려놔지게 되는데 지금 리아킴 씨가 말씀하신 게 바로 이런 거죠. 그러니까 뭔가 보여지려고 하는 건 뭐냐면 잘 보여져야 돼. 왜? 저 사람들이 보니까. 내가 좋은 평가를 받고 싶으니까, 일 등을 하고 싶으니까 이런 욕구가 있으면 자기 자신으로서 춤을 추는 게 아니라 보여지고자 하는 욕구가 너무 강렬한 거잖아요. 근데 그냥 그 순간 존재하는 존재가 되니까 완전 춤이 달라진다는 거는 약간 명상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포인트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저희도 명상하다 보면은 계속 자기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따 배고픈데 뭐 먹지? 막 이런 생각도 나고, 걔는 그때 그렇게 왜 얘기했지? 아, 내 인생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 거지? 다 자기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딱 멈춰지는 순간이 엄청난 고요함을 주는데 그게 바로 이제 명상적이다 이제 말할 수 있는 거죠.
뭔가 나 혼자만의 시간일 때 이 춤에 대해서 좀 그런 접근을 나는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들어. 어때?
저는 사실 말하면 오히려 반대였어요. 원래는 제가 시작을 비보잉으로 시작했었는데 그때는 네, 저를 위해서 했었으니까 행복했,
행복했지? 널? 어, 그런 상태였던 거 나 기억해. 그때 너.
진짜 즐거웠었는데 뭔가 이제 넘어오고 나서는 잘 해야 되고 막 보여지고 막 이래야 되다 보니까 조금씩 뭔가 갇혀있는 느낌이 되게 강했던 것 같아요.
맞아, 즐겁게 했었어요.
You are now tuned to D J Flag on the ones and twos, baby.
뭔가 춤은 기본적으로는 원초적인 거잖아요. 그냥 자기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 순간의 나, 나의 느낌 이런 거를 즉흥적으로 표현하는 춤인데 그게 좋았지만 어느 순간 이제 춤이 일이 되면 약간 옛날만큼 즐겁지 않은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고삼 여름방학 때 친구들은 다 학원 가가지고 미친 듯이 공부할 때인데 저는 그때 춤을 배웠어요.
진짜요?
엄마가 이거를 아시...
아, 모르세요?
모르, 지금도 모르세요?
이십육 년 전에 비밀인데
어, 뭐 이제 아셔도 뭘로 꽂히셨어요? 어떤 계기로?
그냥 교회 오빠,
아이고, 오빠, 오빠, 오빠.
아, 너무.
제 인생 처음이자 마지막 교회 오빠인데 그 오빠랑 같이 춤추는 게 너무 재밌어서 그래서 여름 방학 동안 이제 듀스의 굴레를 벗어나.
어, 듀스의 굴레를 벗어나. 어, 듀스의 굴레를 벗어나.
전 춤을 사랑하던 사람이었어. 근데 이제 제가 기자 생활을 오래 했거든요. 한 십삼 년 했는데 항상 이 사방이 막혀있는 노래방에서
어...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춤춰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그냥 진짜 드라마에서 본 그런 것처럼.
딱 그래요. 뭐 블루스까지는 아닌데 나가서 춤추면서 불러라 뭐 이런.
저는 그 너무 싫어요.
잘 추는 사람도 싫어요, 그거는.
사회인이 되면 좋아해서 춤을 시작한 사람도 춤이 싫어지게 되는 어떤 순간들이 자꾸 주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노래방에서 약간 저희 상사가 너는 왜 네 자신을 내려놓지 않니? 막 이렇게 나가서 다른 사람 저는 춤 안 춘다고. 그래서 뭔가 그때부터는 춤이 좀 저에게는 별로 안 좋은 기억으로 남게
그쵸,
이게 나
된 것 같아요.
뭔가
이게 이런 게 너무 슬퍼. 나는 저도 이제 명절 때 부모님 어른들 이제 만나잖아요. 그러면은 막 야, 너 그러면 뭐 한번 해봐. 여기서 잘해야지 너 무대에서도 잘하는 거야.
이 국룰.
<laughs> 너무 공감.
무대에서 네가 하려면 너 여기서도 할 줄 알아야 돼. 그러면
그냥 우리가 오늘 정해요. 앞으로는 야, 좀 쳐봐 이런 말을 아예 한국어에서 없애는 걸로.
하지 마, 않는 걸로 우리 그러면은
안 돼요. <laughs>
다시 시작하시게 만들어드리고 싶은데. 어, 원밀리언으로. 원밀리언에 뚝딱이 클래스가 있어요.
아, 진짜요? 어, 가보고 싶어요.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뚝딱이 클래스는 어떤 클래스냐면 나는 춤을 진짜 단 한 번도 내 인생에서 춰본 적이 없어. 난.
어, 나 거기 가면 우등생 될 것 같아요. 굴레를 벗어나 했다니까요.
단 한 번도 아니잖아요. 오시는 분들이 처음에는 엄청 긴장해서 들어갔는데 막상 딱 추고는 다 웃고 나오세요.
그러니까 그 뭔가 한두 시간 사이의 변화가 이게 춤이 아니면 안 되는 네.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자, 뚝딱이 클래스 홍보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저희가 카드를 뒤집으면서 주제를 하나씩 이제 얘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
요거부터 한번 볼까요? 어?
와, 되게 어려운 주제예요. 연애와 춤입니다. 연애와
연애와 춤?
아, 다 뭔가 설레는 키워드이긴 하네요.
네, 너무 설레는데 팬들이 사실 연애 얘기하는 거 별로 조, 좋아하지 않잖아요.
그쵸.
<laughs> 너무 칼.
근데 사실 저는 연애라기보다 춤으로 뭔가 이성에게 어필을 해본 적이 있어요?
춤으로 막 이성에게 어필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춤을 췄는데 이성이 좋게 봐준 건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많겠지.
그건 그냥 일상 아니에요, 일상?
팬분들도 그렇지만 그냥 팬분들도 그렇지만 그냥 쉽게 제가 느꼈던 거는 축제 때 춤을 추잖아요. 그러면은 다음날 이제 편지까지는 아닌데 등교하면은 막 소리 지른다거나 그런 게 있어서 아, 춤이 이렇게 많은 사람의 뭔가 매력을 줄 수 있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편지가 막 와. 어우. 아니 근데 나는 솔직히 처음에 좀 춤 시작할 때 뭐 학년이도 그렇고 어, 춤이 멋있어서 시작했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좀 뭔가 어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어서 이런 이유도 있지 않나?
저건 전혀 없었어요.
저도 즐거워서 그냥 췄던 것 같아요.
철벽치네? 그런 건 아니야.
<laughs> 아, 진심?
아니 막 우리 아빠 내가 뭐가 되니?
아니
편지.
쌤은 그러, 그렇게
누구 때문에?
그런 건 아니었어 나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연애를 하려고 춤을 추는 사람 없겠지만 춤을 잘 추는 사람은 연애하고 싶은 대상으로 보여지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다.
그쵸.
춤 잘 추는 사람은 거, 섹시하죠 사실.
어, 그럼요.
예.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게 꼭 뭔가 이성에게 매력을 어필한다거나 뭐 성적인 매력을 어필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 자체가 정말 매력적으로 보이게 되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춤.
맞아요. 약간 저한테는 이제 약간 중단된 뭔가 같이 느껴져요. 오랫동안 그냥 입만 털어서 먹고 사는 <laughs> 상황이다 보니까
저는 몸만 털어서 먹고 사는.
계속 몸을, 저도 이제 이러다가 입을 안 쓰게.
<laughs> 몸만. 이건 조금 춤 얘기랑은 또 아, 아, 거리가 멀 수도 있지만 연결시켜주고 싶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던 포인트가 뭐냐면, 저는 이제 아이돌들을 가까이서 이제 접할 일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아이돌들이 이제 저한테 와서 좀 상담도 많이 하고, 저는 상담을 해줄 <laughs> 능력이 없는데 자꾸 저한테.
그래도 뭔가 의지가 되나 봐요.
그쵸. 쌤이 잘 들어주고.
맞아요.
근데 이제 가장 고민이 많은 부분은 아무래도 남들에게 보여지는 직업이다 보니까 완전히 나로서 사람들 앞에 서기 어려운 좀 그런 포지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돌들은 attitude라던가 뭔가 행동이라던가 이런 거에 그 본인이 좀 아닌 것 같은 플레이를 자기가 이제 롤 플레이를 하고 있다라는 느낌?
음.
이제 거기에서 오는 어, 진짜 나 자신으로서 사랑을 받고 있는 게 맞나, 이런 고민들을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이 생각을 진짜 많이 하고 있었어요.
맞아요.
같이 하고 있었어.
진짜 똑같은 고민 많이 해요.
그런 생각해?
많이 해요.
그래서 저는 데뷔 초 때 그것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어요. 나하고 더보이즈 큐하고 너무 다른데 앞으로 이젠 더보이즈 큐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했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고 계속 생각을 정리했는데 아, 결국 더보이즈 큐도 그냥 나구나. 결국 시간이 흐르다 보면은 이게 제가 돼 있더라고요. 이것도 난데 얘도 나고, 그럼 어떻게 보면 그냥 하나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이거를 나누려고 하다 보니까 더 거기에 강박이 생기고 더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조금 편안하게 받아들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모든 사람들이 사실 다 이렇게 살고 있다고 생각하면 좀 편안해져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쵸.
저는 그냥 한 육십 번 회사 낙방하고 육십일 번째에 입사해서 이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렵게 들어갔겠어요, 당시로서는. 그냥 되게 내성적인 성격을 가지고 회사에 들어갔는데 회사에서 하는 말은 넌 왜 이렇게 애교가 없어? 막 이렇게 여자 상사들이 얘기하고 내가 그냥 나 모습 이대로 있으면은 여기서 환영받지 못하는구나. 아, 좀 바뀌긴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막 친절한 척 하는 게 나, 나는 아닌 것 같은데라는 그런 고민들이 똑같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은 다르지만 다들 나라고 할 수 있는 뭐가 딱 있고 나라고 할 수 없는 뭔가 딱 있, 있고 이게 아니라 그냥 계속 바뀌어가는 거예요.
맞아요.
이럴 때는 저는 최화정 언니가 했던 조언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뭐죠?
옛날에 화정연이가 한 말이 너무 기억이 나요.
네.
어떤 아이돌이 아무런 이유도 없이 나를 미워한다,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커, 쿠션을 열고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
이게 사람이 아무런 이유도 없이 누군가 싫어하기도 하지만 음. 아무런 이유도 없이 누굴 좋아하기도 해. 그러니까 사람들은 너를 모르고 싫어하는 것처럼 너의 진짜를 또 모르고 좋아하는 것도 있어. 퉁쳐?
남들이 나를 잘 알고 좋아하든 모르고 좋아하든 그건 고마운 거고, 알고 싫어하든 모르고 싫어하든 뭐 그건 그 사람이 뭐 어쩔 수 없이 하는 거니까 그냥 누가 나를 좋아하든지 말든지 그냥 나는 내 모습을 계속 바뀌어가고 있는 중인 거죠. 그래서 그냥 내가 진짜 내가 나를 좋아하는지.
인도에 갔다 오셨다고.
인도는 어, 이미 갔다 온 지가 팔 년 됐죠.
아, 그래요? 아, 죄송해요.
아니, 뭐 인도에 갔다 왔다는 얘기를 최근에 이제 하기 시작했으니까 본격적으로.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아마 최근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수행하시면서 인도 가서 이제 수행을 경험하시면서 뭔가 많이 달라지셨다고 생각하세요?
막 긴장도가 진짜 많이 낮아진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재미있는 포인트라고 생각했던 게 여기저기 뭐 다양한 나라와 우리나라에도 이제 명상만 하는 센터들에 가서 많이 수행을 해봤는데 그냥 앉아서 숨 쉬고 있는 거가 이제 딱 하나가 있고요. 하나는 이제 걷기 명상이라는 분야가 있단 말이에요. 간단해요.
걸으면서.
네, 네, 걸으면서 그냥 잡생각하는 게 아니라 걸을 때 뭘 하냐면 그냥 오른발이 떼지면 오른발이라고 마음속으로, 또 왼발이 움직이면 왼발이라고 그냥 생각을 하는 거예요. 즉 그러니까 네이밍, 명명하는 건데 이게 바로 걷기 명상의 한 방법이에요.
그걸 통해서 뭘 얻어요?
이 걷기 명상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춤하고도 비슷한 거예요. 모든 발걸음에 다 이름을 붙임으로써 생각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고, 그리고 이 자각의 힘이 엄청나게 커지기 때문에 한번 해보세요. 그 오 분 동안만이라도, 그러니까 아니야, 여기부터 저기까지 있죠. 진짜 천천히 걷거든요. 그거를 저기까지 하는 동안에도 아마 걷는 것만 카운트하지 않을 거예요.
걷는 거 생각하면 이렇게 걷는 게 맞을까? 막 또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이걸 더 복잡하게 하려면 듬, 밈, 놓음, 듬, 밈, 놓음.
그러면 여기서 저기까지 가려면은 한 일 분 정도 걸리겠네요?
일 분 이상 걸리죠. 그 속도로 해야 내가 그 모든 순간에 네이밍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젓가락으로 김밥을 집고 있다.
어, 이것도 해요. 먹을 때도. 집음, 듬.
집었다. 떨어졌다. <laughs> 어, 해체되었다. 다시. 마지막 주제는 인간관계와 춤 너무 어려운 주제인데 더보이즈 그냥 멤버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더.
멤버들하고 관계는 어떻게 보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오랫동안 같이 함께 하다 보니까 좋은 파트너?
음. 음.
이런 느낌이지 않은가 싶어요. 예전에는 이제 다 각자 다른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때는 그냥 막 이 사람을 알아가고 근데 나 배워야 되고 이 사람을 이해할 시간도 없고 막 이랬다면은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이제 얘가 어- 이런 엔지를 이제 받아들이고 얘를 그, 다, 그 상태로 이제 이해하고 이제 다 모두 알고 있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더보이즈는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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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약간 지금 가족 같겠지 진짜.
그쵸, 살짝.
그냥 그지, 단점도 다 알고 뭐 장점도 다 알고 서로에 대해서 너무 깊숙하게 알고 있을 것 같은데.
그쵸, 살짝 그런.
그래서 니네 아니면 싸우거나 뭐 이런 적 없어 한 번도?
초창기에는 조금 많았죠, 그런 게. 근데 이제 같이 살아온 게 숙소에서 살고 하던, 하던 게 거의, 거의 십 년 가까이 되니까 십 년 동안 같이 있으니까 뭐 이해할 거 다 이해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서로 싫어하고 좋아하고 막 이런 거 다 아니까 그냥 모든 걸 다 뛰어넘고 그냥 이해하고 그렇게 되, 되더라고요.
또 같이 몸 부대끼고 같이 퍼포먼스를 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무대를 하나 만들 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의견 충돌 같은 거 있을 때.
너무 많죠.
의견 충돌도 있고 좀 테크닉적인 동작들 막 누가 누굴 밟고 뛰어넘고 서로를 믿고 해야 되는 거다 보니까 하다 보면서 믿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동작들을 이제 뭔가 컨택이라 그러거든요. 컨택 무브들을 할 때 두 가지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과의 어떤 이런 걸 통해서 이 사람에 대한 신뢰도 쌓일 수도 있고, 뭐 어떨 때는 야, 너 좀 힘 좀 좀 적게 줘봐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뭔가 트러블도 사실 거기서 일어나기도 하는데, 오히려 나중에는 이제 진짜 이걸 많이 여러 번 그 테크닉을 반복하다 보면 그냥 어느 순간에는 진짜 믿게 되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확실히 그런 게 팀워크에서 이제 나오는 거고, 팀워크가 또 없으면 무대가 또 그렇게 딱 안 나오기도 하니까.
마저 달콤한 이곳은 낮과 밤이 전부 너야. 이것은 단내 하나 없는 열매 위 꽃이 지네. 기꺼이 난 정해진 듯한 말들의 매듭을 푸네.
그럼 춤추는 사람들은 몸에 대해서 조금 편안한 느낌이면 누군가가 힘들어하고 있을 때 토닥토닥을 잘해준다거나 포옹하는데 좀 거리낌이 좀 덜 하다거나 이런, 이런 것도 있을까요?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네. 뭔가 이게 스킨십에 좀 거리낌이 없어요, 댄서들이. 음. 처음 오늘 만난 수강생들하고도 뭐 하이파이브하고 hug하고 막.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되게 치유의 효과가 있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
저도 이제 저희 아파트 같은 층에 네 세대가 이렇게 사는데 요렇게 요렇게 내 집인데 마주쳐도 약간 인사를 원하지 않으시겠지? 이런 느낌으로 항상 여러분들은 인사하세요?
네, 인사해요.
전, 전 인사해요.
아, 나만 안 해, 인사.
근데 약간 한국에서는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나, 나한테 말 시키지 마, 나한테 말 시키지 마. 이 아우라를 이렇게 풍기는 사람들 있잖아요.
어, 맞아. <laughs> 아, 맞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사실 안 하는데 저는 강아지 산책을 시켜요. 산에서 어떤 아저씨랑 이렇게 마주쳐요, 외길에서. 그러면 이제 뭐, 네.
인사해요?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오, 저는 산에서 아저씨랑 마주치면 우측 통행, 우측 통행, 우측 통행.
아니, 왜 왼쪽으로 오세요? 오른쪽으로 가셔야지. <laughs> 이런 거. 사실 오늘 이렇게 심리학을 하시는 분과 그다음에 이제 아이돌 친구들을 뭐 이제 내가 여기서 이거를 어떤 얘기로 <laughs> 만들어 나가 맞아요.
우리 모두 다 사실 마음은 힘들었어.
그런 것들이 사실 어려운 주제라고 생각을 했어, 했거든요. 라고 생각을 했어, 했거든요.
맞아요. 저도.
네. 근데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진짜 통해지는 것들도 있고 너무 춤에 대한 접근이 좀 오늘 토크를 통해서 많이 달라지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재밌었고 이 토크에 같이 와주셔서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어, 이렇게 또 춤 안 시키기로 했지만
쳐봐요, 쳐봐줘.
했지만서도 그래도 안 보기가 좀 그래서 본인들 어때요? 어때요? 안 추고 싶어요 혹시? <laughs> 아, 그러니까 음악이 자연스럽게 나왔고 그러니까 누가 시켜서 한 건 아니고.
짙은 어둠 속에 시작되는 way. Just catch the flame. 또 다른 세상을 비춰 난 더 높이 타오르게.
와! 야, 너무 멋있다. 어.
어쩜 이렇게 눈빛이 팍 바뀌어요?
두둥.
너무 신기하다.
와.
아이돌.
잘 배웠다. 춤 잘 배웠어. 누구한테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어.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